북한에 납치됐다 탈출한 배우 최은희 씨가 오늘 오후 다섯 시 서울의 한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의 사망과 관련해서 김정일 위원장과의 인연과 또 북한에 억류됐던 당시 상황 등을 이야기하기 위해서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강주영 기자.
네, 서울 역삼동에 위치한 르네상스 호텔에 나와 있습니다.
네, 다섯 시에 기자회견이 시작돼서 이제 막 끝났다고 들었는데요. 현재 그곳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북한에 납치됐다가 탈출한 원로배우 최은희 씨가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사망과 관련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면서 여러 언론 매체들이 최은희 씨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었는데요. 인터뷰를 일일이 진행하기가 어려워서 기자회견을 열게 된 겁니다.
네.
기자회견은 조금 전인 다섯 시부터 시작해 지금 막 끝났습니다. 기자회견은, 기자회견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그 예상보다 취재진이 많이 몰려서 장소를 옮기는 등 다소 혼잡한 상황이 빚어졌었는데요. 국내 언론뿐 아니라 해외 언론 매체들까지 자리하며 최은희 씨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최은희 씨가 좀 이렇게 여러 취재진들과 만난 건 오랜만일 텐데 오늘 어떤 모습이었나요?
최은희 씨는 건강이 좋지 않아서 휠체어를 타고 나타났고 표정은 살짝 어두웠습니다. 검은색 겉옷에 검은색 모자를 쓴 모습이었는데요. 최은희 씨는 김정일 위원장의 타계 소식에 깜짝 놀랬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자신의 예술적 가치를 높게 평가해 준 것에 대해서는 고맙다고 전하면서 북한에서 활동했을 당시를 회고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죠. 최은희 씨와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인연이 궁금한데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최은희 씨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까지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여배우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홍콩에 갔다가 북한 공작원에게 납치돼 납북됐습니다. 최은희 씨의 남편이죠. 고 신상옥 감독 역시 같은 해 칠월 홍콩에서 납북됐습니다. 이후 이들은 납북 오 년 만인 천구백팔십삼 년 김정일 위원장의 주선으로 평양에서 열린 한 연회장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은 영화 광으로 알려졌었는데요. 최은희 씨와 신상옥 감독은 김정일 위원장의 지시로 북한의 신필름 영화 촬영소를 설립하고 배우와 감독으로 활동하며 돌아오지 않는 밀사, 소금 등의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팔 년 동안 북한에 억류돼 있다가 천구백팔십육 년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네, 이렇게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사망과 함께 최은희 씨에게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데 최은희 씨 지금까지 어떤 어떤 작품 활동을 해왔죠?
천구백이십육 년 경기도 광주에서 태어난 choi eun hee 씨는 올해 나이가 만으로 여든다섯인데요. 천구백사십이 년 연극 청춘극장으로 데뷔해 천구백사십칠 년 영화 새로운 맹서로 일역 스타가 됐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신상옥 감독의 영화 코리아에 출연한 것을 계기로 신 감독과 결혼했는데요. 이후 젊은 그들, 자유결혼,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등 수많은 영화에 출연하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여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북에서 귀국한 뒤 안양 신필름 영화예술센터를 설립해 인재 양성을 적극적으로 추진했고, 북에서 귀국한 뒤 신, 신상옥 choi eun hee 비록 우리의 탈출은 영, 끝나지 않았다와 최은희 씨의 고백 등의 책을 내며 영화 같은 삶을 풀어놓았습니다. 한편 신상옥 감독은 지난 이천육 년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지금까지 최은희 씨의 기자회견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